외모 신체 루머 시리즈 3. 다크서클은 신장 기능 문제다. 다크서클이 진해지면 신장 기능 떨어진 거다라는 말 진짜 많이 들으셨죠? 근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. 신장 기능이 나빠졌을 때 나타나는 대표 증상은 붓기, 소변 변화, 혈압 상승 같은 것들이고 다크서클 자체는 신장의 직접 신호가 아니에요. 그럼 다크서클은 왜 생길까요? 첫째, 피부 구조 때문에. 눈 밑 피부는 매우 얇아서 혈관이 비치면 바로 그늘처럼 보입니다. 둘째, 수면 부족 스트레스. 혈류가 정체되면서 색이 더 짙어져요. 셋째, 알레르기 비염. 코막힘이 있으면 눈 주변 혈관이 확장돼 다크서클이 진해집니다. 넷째, 유전. 그냥 태어날 때부터 눈 밑 피부가 얇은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다크서클이 진하다고 신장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대신 이런 경우는 병원 상담이 필요할 수 있어요. 갑자기 양쪽 눈이 심하게 붓는다. 소변색이 탁하거나 거품이 많이 난다. 피곤하지 않은데 다크서클이 갑자기 진해졌다. 다크서클의 90% 이상은 신장이 아니라 혈류, 피부, 수면 문제가 원인입니다. 그러니까 다크서클 보고 장기 기능 걱정부터 하지 마세요. 신장을 보는 지표는 혈액검사입니다. 눈 밑 색깔이 아니에요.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